안녕하세요, 셀러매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도 톡스토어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 건데요. 저희 파트너 셀러분한테 제가 좀 알려드렸던 내용인데 여기서도 좀 공개를 하면은 카카오 쇼핑에서 톡스토어에서 돈을 잘 버는 셀러들, 기존의 입점에서 판매하고 있는 셀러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즉 이제 잘 팔리기 위해서 상품이 하는 어떤 성공의 방정식 같은 건데 제가 안 알려드릴까 하다가 알려드리는 거니까, 다만 이제 이게 쉽지는 않아요. 예. 그런데 또 그렇다고 아무나 못하는 거냐? 아니, 초보도 할 수 있어요. 오늘 가입해서 바로 신청해도 될 수 있는 거니까 잘 참고하셔서 따라해보세요. 제가 이제 지난번 영상에서 카카오 쇼핑에서 잘 파는 몇몇 개 닉네임들 알려드렸잖아요. 그 사람들 혹은 새로운 사람들 계속 보는 건데 공통점이 여기 메인에 저기 뜨면 당연히 잘 팔리겠죠. 그쵸? 휴대폰에서도 똑같아요. 요 오늘의 딜이 제일 먼저 뜹니다. 여기에 내게 노출되면 당연히 잘 팔릴 거예요. 그쵸? 요게 자두가 보시면은 16일 17시 오후 5시, 카카오에서 톡딜은 매일 오후 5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79시간씩 이렇게 얘네가 신청을 하게 돼 있어요. 이게 어저께 5시, 오늘 지금 영상 찍는 시각이 17일 그 다음날 오전 7시 50분인데 론칭하고 벌써 806개가 팔렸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톡딜이, 그러니까 톡딜, 여기에 보시면 톡딜가라고 나오잖아요. 이게 톡딜인데 이렇게 됐을 때 여기 전체 톡딜에 항상 나와요. 많이 팔린 순서대로. 그러니까 오늘의 딜하고 전체 톡딜하고 다른 겁니다. 오늘의 딜에 선정이 된 사람들이 이 숫자가 높아지면 결국 여기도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쭉 내려가면 나올 거예요, 자두가. 자, 처음에 톡딜로 오픈을 하고 나서 판매 숫자가 많아져야 유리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그럼 어떻게 처음에 오픈했는데 판매를 폭발적으로 일으키느냐가 되게 중요해요. 카카오쇼핑 핵심은 그거 하나예요. 톡딜로 오픈한 다음에 톡딜로 오픈하지 않고 일반으로 하면 잘 안 팔려요. 톡딜로 오픈을 해야 그나마 좀 팔립니다. 많이 그렇게 등록하면. 자, 톡딜로 오픈한 다음에 어떻게 폭발적으로 판매 숫자를 늘리느냐. 제가 이것도 저도 이제 계속 고민 중이에요. 어떻게 더 쉬운 방법을 찾을까? 근데 현재까지 이제 카카오가 저희가 정식으로 했을 때 밀어주는 건 오늘의 딜이라는 거고, 자, 그럼 오늘의 딜에 선정이 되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 선정되는 게 사실은 이제 어떠한 노하우고 어떤 그런 건데 성공 방정식의 핵심인데 저도 아직 선정이 안 돼봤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신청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선정이 되고 나면 또 그 노하우를 풀게요. 제가 왜 신청을 했느냐? 자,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노출이 되면 많이 팔려요. 딱 4일간. 그러니까 4일 좀 안 되죠. 자, 그리고 나서 이 톡딜이 끝나느냐? 아니에요. 이 사람 보시면 19일 이렇게 돼 있지만 이걸 연장할 수 있는 노하우가 있다고 그랬죠. 꼼수가. 근데 이걸 연장을 못하고 그냥 가는 분들이 있는데 연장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걸 연장이 되면 전체 톡딜 뜨죠. 그러면 판매가 계속 늘 거 아니에요. 그쵸? 여기에 오늘의 딜의 식품을 보시면은 요게 있어요. 요게 이제 오픈한 지 며칠 됐거든요. 종료 임박이죠. 잘 보세요. 영상 보시는 분들 이 사람이 톡딜이 종료가 17일 오늘 자정에 되는지 아마 내일도 돼 있을 거예요. 톡딜로 연장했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전체 톡딜에서 계속 노출이 되니까 저 제품이 품절되기 전까지는 그럼 계속 팔리는 거예요. 상위에서 엄청나게 많이 팔립니다. 예, 이게 성공의 방정식 중 하나. 자, 근데 저희는 이게 선정이 이게 카카오 측에서 신청하는 거 다 이렇게 해주는 게 아니니까 선정이 안 될 가능성이 더 높잖아요. 자, 선정이 안 됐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 이것도 제가 지금 찾고 있어요. 그런데 그 중에 이제 하나가 카카오가 이 라이브를 굉장히 밀어주고 있습니다. 라이브를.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막 나오죠. 캘린더에 보면은 여기에 제가 왜 밀어주고 있냐라고 생각을 하냐면 관리자 페이지 보시면 판매자 센터 보시면 라이브 신청해라라고 계속 공지가 떠 있어요.
그럼 얼마나 신청을 뭐 몇 명이나 뽑아주길래 혹은 뭐 어떻게 뭐 얼마나 신청을 안 하길래 자꾸 뜰까 궁금해서 과거를 봤더니 하루에 오픈하는 게 몇 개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라이브 하는데 이 상품은 적절해 부적절해 해서 승인하는 제도가 아니고 신청하면 다 되는 걸로 지금 현재까지 제가 파악을 하고 있거든요. 이건 아직 제가 그냥 확인되지 않은 건 사실입니다. 아직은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저희가 예전에 작년 11월에 귤을 팔 때 귤 라이브를 한번 신청한 적이 있는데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자기네가 그 뭐 프라임타임도 잡아주고 뭐 어떻게 해서 지원도 엄청 해줄게 막 그렇게 했었단 말이죠. 지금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과거에 봤더니 여기 했던 거 라이브 이렇게 한 게 많이 없더라고요. 저는 이제 식품을 주로 파니까. 자, 그러면 뭐냐, 라이브 했을 때 그러면 라이브가 선정이 쉽게 될 것 같고, 라이브 했을 때 얘네가 지원해준다고 하는데 그러면 라이브 했을 때는 몇 명이 어떻게 지원해주느냐. 휴대폰으로 봤을 때 메인에 떠요. 메인에 다 뜨는 건 아니고 몇 개가 뜨는데 메인에 그럼 안 뜨는 건 어느 정도냐. 안 뜨는 것도 1000명 이상이 방문을 하더라고요. 보통 라이브는 1시간 하니까 1000명 중에 몇 명 사는지 아직 모르겠죠. 제가 안 해봐서 곧 해볼 예정인데. 자, 이런 방법도 여러분의 상품을 효과적으로 노출하는 공짜, 돈이 안 들어요. 방법이다. 매우 중요한 거예요. 매우. 그러니까 저희는 상품 올리는 거 누구나 할 수 있는데 그걸 노출시켜서 말씀드린 것처럼 라이브도 톡딜로 돼야 되는데 톡딜로 오픈한 다음에 그 판매 수량을 늘려야 이 전체 톡딜에 계속 걸려서 오랜 기간 판매가 잘 되게끔 유지할 수가 있는데, 처음에 판매가 0개일 때 어떻게 숫자를 늘리느냐, 오늘의 딜에 선정되는 거, 라이브를 진행하는 거, 이 두 가지가 현재까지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는 거예요. 자, 즉 카카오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 오늘의 딜 매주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인가 하여튼 모집을 합니다. 매주 신청을 해서 선정이 되기를. 그게 노하우 하나고요. 되면 완전 성공 노하우, 진짜 광고 없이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라이브 못 하시는 분이라도 시도해볼 필요가 있죠. 실제로 제가 오늘 출근하면서 카카오에서 어떤 라이브 방송도 있는데 식품 위주로 봤는데 한 꼼수를 부리는 분이 있더라고요. 꼼수를 부리는 분이 사람이 출연을 안 해. 영상만 편집해서 라이브를 하시 돌린 사람이 있어요. 근데 조회수가 본 사람이 1000 정도 되더라고요. 그런 영상만 7개 올린 분이 있더라고요. 그게 원래 사람이 나왔던 게 나중에 된 건지 모르겠는데 그런 것 같진 않아요. 다른 과거 영상 보면 다 사람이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그 사람 것만 이미지만 편집돼서 이렇게 움직여요. 그런 꼼수를 놔둘 정도로 카카오가 라이브를 하는 사람이 많이 없지 않아서 놔두는 게 아닐까라고 싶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영상 보시는 분 중에 눈치 빠른 분들은, 실행력 좋은 분들은 바로 또 따라하고 그런 돈 버는 거예요. 제 영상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진짜 초보분들, 저도 지금 여기에서 딱히 뭐 없어요. 카카오는 광고가 없기 때문에 그냥 올려만 놓은 것도 있는데 그냥 팔린다니까요. 예? 팔려요. 자, 중요한 거는 톡딜로 해야 좀 잘 팔립니다. 그 이유는 여기 쫙 내리시면 이 톡딜과 연관된 상품을 보여줘. 여기는 안 나오네. 예, 여기는 이제 여기 나오네. 그죠? 당근 톡딜 인기 상품. 요거 보고 많이 사더라고요. 예, 실제로 제 것도 이렇게 나옵니다. 톡딜만 나와요. 그러니까 인기 상품 클릭해서 그 아래 휴대폰으로 보면 좀 더 잘 보이거든요. 그래서 톡딜로 하는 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하여튼간 지금 성공 방정식 요거 꼭 여러분께서 뭐 다 되진 않을 거예요. 이게 누구나 되는 거면은 뭐 다 돈 벌겠죠. 근데 이제 실행을 하는 사람 중에 그런 기회도 받는 거니까 꼭 실행을 해보셔라. 저도 다음 영상에서 좋은 노하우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